다음으로 정보량 계산입니다. 자, 요거 시험에 계산 문제로 출제가 되는데요. 식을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대입하는 단순 대입형 문제예요. 자, 먼저 정보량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정보의 양입니다. 우리가 여기에 대입할 것은요, 대안의 숫자이고요. P로 바꿨으면은 이거는 확률이 돼요. 확률이 동일할 때와 확률이 다를 때 이 두 가지 식이 다른데요. 결국에는 같은 식입니다. 여기 뒤에 보시면은 확률로 나타낸 식이 여기에 쏙 들어가 있습니다. 조금 형태는 다르지만요. 자, 우선 첫 번째 식부터 볼게요. 이 정보량이라는 거는 로그 2의 n이다. 자, 로그 2의 n입니다. 밑이 2입니다. 밑이 2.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. 여러분 로그 계산기 계산하실 때 밑에다가 2를 꼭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 계산 문제 풀어보실 때 계산기로 직접 계산하시는 연습을 해보고 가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로그 2에다가 n은 대안의 숫자입니다. 자, 왜 이런 게 나왔는지는 자세하게 다루진 않겠습니다. 이 식을 암기하셔야 되고요. 만약에 확률이 들어가 있으면 확률분의 1 역수를 대입하셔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요 식으로 다 해결이 됩니다. 대안의 숫자를 문제에서 알려주거든요. 자, 그래서 이것이 바로 정보의 양을 나타내는 식이고요. 만약에 확률이 각각이 다릅니다. 자, 정보량이라는 거는 어떠한 일들이 발생을 할 때 이 사건들이 발생하는 것들을 모두 더한 값인데요. 이 사건들이 각각이 발생할 확률이 있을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신호등이 있습니다. 신호등. 신호등 빨간불, 노란불, 파란불이 있습니다. 이 각각이 똑같이 켜진다, 같은 시간만큼 켜진다 라고 했을 때 얘가 켜질 확률 3분의 1, 얘가 켜질 확률 3분의 1, 얘가 켜질 확률 또 3분의 1이겠죠. 그래서 정보량이 빨간색도 3분의 1, 파란색도 3분의 1, 노란색도 3분의 1이 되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요거는 확률이 같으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풀면 되겠구나. 근데 만약에 파란불이 2배 더 길대요. 그러면은 이 식을 이용해서 각각의 값에 대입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식 한번 살펴볼게요. 앞에 시그마가 있습니다. 시그마. 요거는요, 다 더한다는 뜻이에요. i는 1부터 n까지 pi 로그 2의 n의 pi 분의 1입니다. 자, 식이 조금 어렵습니다. 하지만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. 엄청 자주 나오진 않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식은 꼭 암기를 하시되 두 번째는 너무 어려우면 패스하도록 합시다. 자, 이 밑이 2인 로그가 있고요. 그다음 대안의 숫자 있고요. 각각의 확률이 들어갑니다. 이 i는요, 빨간색이 1번, 두 번째 파란색이 2번, 노란색이 3번이라고 했을 때 각각의 i의 이 숫자가 들어가는 거예요. P1, P2, P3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뒤에는 역수를 넣어주고요. 앞에는 역수 취하지 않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i는 1부터 n까지라는 거는 존재하는 모든 경우를 다 넣어서 더해줘야 한다는 거예요. 지금 이게 완벽하게 이해가지 않더라도 이제 과년도 문제 풀이하면서 직접 계산을 하면서 이해를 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것도 시험에 나오는 공식이 되겠습니다.